찬송가 한 장 부르신 다음에 어, 설교하겠습니다.
철저히 무너진 삶 속에서 하나님 나에게 역사하시고 믿음의 시선을 허락하사 주를 주목하게 하시네. 때로는 견디기 힘들 때도 하나님 언제나 함께 하시며 은혜와 진리의 성령 주사 주만 바라보게 하시네. 내가 봅니다. 영원한 주를 봅니다. 귀로만 들었으나 이제 봅니다. 내가 봅니다. 존귀한 주를 봅니다. 연약한 내 영혼이 이제 주를 봅니다. 철저히 무너진 삶 속에서 하나님 나에게 역사하시고 믿음의 시선을 허락하사 주를 주목하게 하시네. 내가 봅니다. 영원한 주를 봅니다. 귀로만 들었으나 이제 봅니다. 내가 봅니다. 존귀한 주를 봅니다. 연약한 내 영혼이 이제 주를 봅니다. 내가 봅니다. 영원한 주를 봅니다. 귀로만 들었으나 이제 봅니다. 내가 봅니다. 존귀한 주를 봅니다. 연약한 내 영혼이 이제 주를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을 허락하심이 정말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인도하셔서 말씀 가운데서 깨닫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사 장 이 절에서 삼 절까지입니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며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제목은 기도했는데 왜 응답이 없는가 입니다. 기도했는데 왜 응답이 없을까? 아, 이건 우리의 숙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어, 답부터 말씀드리면 믿음의 시련이기 때문입니다. 어, 지금은 어, 수확하는 계절입니다. 가을은 풍성하지요. 봄에 씨를 뿌립니다. 그러면 여름에 꽃이 피고 가을에 열매가 맺고 그러면 이제 어, 추수를 합니다.
이 추수, 추수할 것이 많은 사람들은 정말 행복하고 얼마나 기쁠까요? 그런데 우리 영혼도 마찬가지로 어, 영혼의 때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할 때 어, 복음의 씨를 누군가 뿌려서 그것을 받아들임으로 해서 이게 발화가 됩니다. 그것을 걷어들이는 어, 추수 때가 있거든요. 그걸 어, 영혼의 추수 때라고 합니다. 마지막 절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장막절. 지금은 장막절 기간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음, 제가 설교 제목을 어, 장막절에 관한 어, 그런 설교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음, 제가 기도를 조금 하거든요. 그러면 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런 어, 사람들을 놓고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찝어가면서 어, 기도를 드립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 사태질을 하, 심령이 저한테 찝혀지더라고요. 하나님의 있기는 어디 있어? 나는 안 믿어. 하늘에 대고 사태질을 하는 그런 심령이 저한테 딱 잡히더라고요. 항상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에 보면 어, 초대교회가 나오죠. 어, 예수님께서 어, 승천하신 다음에 교회가 자연스럽게 오순절날 어, 성령이 임하면서 교회가 어, 어, 생겼습니다. 그런데 그때의 그 예배는 거의 뭐 임재 집회 같은 어, 그런 형태였습니다. 지금도 그런 임재 집회가 있기는 있습니다. 영성원이나 기도원 같은 데는 음, 어, 예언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시면 그 감동 따라 예언을 어, 각 사람에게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방언으로 어, 기도를 하고 그러면 이제 통변하는 사람이 음, 그것을 또 통변으로 해석을 해줍니다. 그래서 저도 그런 어, 예배 형태를 정말 사모하는데 제가 아직 그런 정도의 능력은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데 조금 하나님께서 이렇게 심령기도, 이렇게 심령을 알게 하시는 거는 심령기도라고 하거든요. 근데 조금은 압니다. 근데 전체를 모든 사람들은 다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부분만, 아, 그 부분에 대해서만 하나님께서 보여주십니다. 하늘에 대고 침 뱉으면 그 침이 어디로 떨어질까요? 내 얼굴로 다시 떨어집니다. 그리고 나중에 하나님 만나면 너무 부끄러워요.
어, 저도 그랬던 적이 있었거든요. 저의 고백도 실은 어, 제 믿음 상태도 어, 그랬습니다. 지금은 조금 더 어, 연결해가는 그런 어, 과정 가운데 있다고밖에 말씀을 못 드립니다. 제가 기도원 들어가기 전에 어, 상태가 그랬습니다. 기도를 해도 어떻게 이렇게 망할 일만 있고 정말 음, 하나님이 살아계신가요? 기도원에 간 거는 솔직히 말해서 하나님한테 따지려고 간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살하면 지옥 가니까 그거는 알거든요. 그래서 어, 죽더라도 내가 하나님을 만나보고 죽어야지. 내 인생이 왜 이렇게 꼬이는 거야? 왜 이렇게 내 기도 안 들어주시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얼마나 내가 노력하고 어, 열심히 살았는데 왜 이렇게 내 인생이 엉망진창인 거야? 그거 물어보려고 제가 기도원을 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느냐 하면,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은 이 과정 다 보고 계셨죠. 그런데 음, 네가 나를 찾는지 그걸 보려고, 결국에는 네가 나한테 올 수밖에 없다는 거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을 허락하셨다는 어, 그런 말씀이셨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했는데 왜 응답이 없는가에 대한 어, 그런 답은 믿음의 시련이기 때문입니다. 옛날 영화 어, 기적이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 어떤 여인이 우물가에서 물을 마셨습니다. 그런데 이 물이 미적지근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어, 태 침을 뱉고 가버립니다. 그런데 삶을 살다 보니까 인생이 고단하지요. 돌고 돌아서 어, 다시 이 물로 오게 됩니다. 그때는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목이 말라 죽겠는데, 그러니까 물을 마실 수 있을까요? 그리고 물을 청합니다. 그게 바로 저의 모습이고 우리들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는 안 볼 것 같죠. 그러면서도 다시 찾게 되는 것이 아, 우리는 인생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어, 종착점, 갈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하고 섞여서 산다고 해서 우리가 어, 세상 사람일 수는 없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더라고요. 음, 하나님을 만났을 때 정말 부끄럽지 않은 그런 모습으로 서야 된다는 거. 어, 아, 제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엄청 부끄러웠거든요. 지금도 기도하면 막 얼굴이 달아오릅니다. 하나님을, 음, 하나님은 웃으면서 저를 찾아오십니다. 그러면 저는 막 숨어요. 누구 뒤에 숨어가지고, 음, 안 보이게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웃으면서 아, 끝까지 찾아내십니다. 그러면서 웃으세요. 하나님 야단도 안 치세요. 다 안다는 듯이 하나님께서는 그 인자한 미소로 어, 안아주실 준비하고 어, 계신 하나님이시거든요. 아, 그때 생각만 하면 지금도 아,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하나님이 어디서 어떻게 어, 먼지만도 못한 제가, 벌레만도 못한 내가 하나님이 어디 있어 그리고 따질 수가 있겠습니까? 물고기가 행여 어, 물을 떠나서 육지에 나와서 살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다고 합시다. 그렇다 치더라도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조지 뮬러라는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독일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 기도드린 거 오만 번을 응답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조지 뮬러가 젊은 시절에는 방탕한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께로 회심을 한 후에 어, 삶은 이제 백팔십 도로 달라졌죠. 고아들을 돌보는 어, 그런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아들의 아버지라는 그런 칭호를 받기도 했는데, 음, 그 상, 그때의 상황이 굉장히 어려웠던, 어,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먹을 것도 별로 없고 아이들은 계속 늘어나는데 참 답답한 심정이죠. 그러니까 무릎으로 기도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하나님, 아, 빵이 떨어졌습니다. 아이들에게 먹일 빵을 주십시오. 그러면, 어, 누군가 오래 걸리지도 않는데요. 바로 똑똑똑 문을 두들기는 소리가 난답니다. 그래서 열어보면 아, 빵이 너무 많이 구워졌다고, 어, 그래서 갖고 왔다고 갖다 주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우유가 떨어졌어. 그러면 또 하나님, 아이들이 우유를 먹어야 될 텐데 우유가 없습니다. 그러면 또 누군가 또 우유를 가지고 온답니다. 그래서, 어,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바로 굶으면 안 되니까, 그 마음이 얼마나 선합니까? 자기 먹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아이들이, 어, 굶주릴까 봐 하나님 앞에 구한 것이죠. 야고보서 말씀에 의인의 간구함은 역사하는 힘이 크니라. 어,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의로운 기도는 하나님께서 어, 이렇게 즉각즉각 음, 들어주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의인이 아니라고 하는 것은 아니고, 음, 하나님께 은혜로 의인이 되었지만 우리 하나님 말씀에 비춰봤을 때 어, 우리 모습이 어떤가를 어, 점검하는 그런 시간을 어, 가져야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면 오만 번이 아니라 백 퍼센트 응답받는다 라고 확신하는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어떤 때는 yes라고 하시지만 어떤 때는 no, 안 들어주십니다. 그럴 때는 더 감사해야 됩니다. 왜냐? 좀 시간이 지나면 왜 안 들어주시는지에 대한 해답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맞습니다. 하나님이 옳습니다. 라고 저는 순복을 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포기가 빨라요. 얼른 아닌 거는 저버립니다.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그리고 나중에 알게 됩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허락지 않으셨구나. 그러니까 무응답일 때는 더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을 통해서 응답받는 기도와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처럼 구하지 않으니까 못 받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하면 저도 그랬거든요. 주님은 다 아시니까 알아서 다 해주시겠지. 아, 그런 믿음이었어요. 그러니까 구하지도 않고 음, 응답 주시는 거는 당연한 거지 어, 어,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어, 주어지지 않잖아요. 그러면 마음 가운데 그래도 할렐루야 했을까요? 아닙니다. 속으로는 많이 섭섭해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엄청 좋은 믿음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어, 무지해서 그럽니다. 내 필요 주님께서는 물론 알고 계시죠. 하나님의 능력이 없으니까, 지혜가 없으니까, 음, 재물이 없으십니까? 금도 은도 다 내 것이요 온 세상 만물이 내 것인데 내가 이것을 아낄까 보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네가 침묵하니까 나도 침묵한다. 이겁니다. 우리 아들이 토끼 같은 손주를 둘이나 낳았거든요. 가끔 만나서 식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손주들이 엄청 귀여워요. 아기 때는 방실방실 잘 웃기도 하고 어, 또 안아주면은 팔 벌리고 이렇게 앵기더라고요. 그리고 어, 옹알이도 하고 어, 잘 따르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니까 뭔가 좀 거리가 생기더라고요. 어, 말도 잘 안 하고 자기들만의 세계가 있어서 핸드폰에 열중한다든가 그리고 어, 딴 생각한다든가 이게 어, 눈과 눈이 아이 컨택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속으로 아, 이 아들하고 참 아, 섭섭한 마음도 들고 어, 하나를 붙들고 얘기했어요. 우리가 오래간만에 만났잖아. 그런데 너네들 어, 말도 안 하고 어, 핸드폰만 보고 있으면 할머니가 섭섭하잖아. 할머니가 많은 걸 원하는 게 아니야. 너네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그냥 그게 궁금할 뿐이고 너의 목소리를 듣고 싶은 거야. 라고 했더니 웃더라고요. 아, 그러면서 음, 조금씩 말을 하더라고요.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좋은 것으로 자녀에게 주고 싶어 하시죠. 그런데 말도 안 하고 그냥 내 마음 아시니까, 아시니까 주겠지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음, 섭섭하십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우리와 소통을 원하십니다. 친근하게 그렇게 어, 다가오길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은 항상 열려져 있지만 우리 마음이 닫혀져 있기 때문에 어, 교제가 안 일어나는 겁니다. 어, 찬양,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하늘 보고가 열려 있는데 아래 있지 못함으로 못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방법을 잘 몰라서 못 받습니다. 하나님은 즉흥적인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말씀으로 벌써 법칙을 탁탁 만들어 놓고 그것대로 진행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계획과 일들을 다 미리 말씀해 놓으셨습니다. 어, 저희가 순복음 신학을 했습니다. 그때 축자 영감설이라는 것이 있거든요. 어, 이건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기록할 때 저자들을, 저자들에게 점 하나, 토시 하나하나까지도 다 어, 계시를 하셔서 감동하심으로 기록을 해, 하게 하셨다라는 것이 축자 영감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경 말씀은 감동이, 성경이 감동으로 쓰여진 책이기 때문에 살아있다고 말씀한, 살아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을 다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십니다. 그리고 어, 지혜가 있으시죠. 다 아시죠. 말 안 해도 다 아신 바가 되지만 음, 말씀으로 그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대로 해야지 어, 응답이 오는 것입니다. 그럴 때는 화살 기도를 하기도 하죠. 그리고 강청을 하죠. 아, 이 완곡한 기도, 내 뜻을 관철하기 위해서 하나님 이거 들어주셔야 돼요. 하나님 이거 들어주셔야 됩니다. 거의 뭐, 뭐 명령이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 기도 들어줘야 돼요 라는 것이 강청 기도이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오케이, 네가, 네가 하는 말이 무서워서 내가 들어줘야 되겠다 하라고 하지 않지요. 운전하고 갈 때도 우리는 교통 법칙에 따라서 운행을 해야 됩니다. 초록불일 때는 건너가고 빨간불이 들어오면 멈춰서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걸리잖아요. 그런데 이런 어, 하나님의 법칙을 무시한 채 자기 중심적인 어, 그런 동기로 하나님께 강청의 기도를 드리고 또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어, 있고 이런 법칙에 따라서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지 하나님께서는 실행을 하시는 건데 하나님과 무관한 목적일 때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아버지십니다. 자녀에게 좋은 것으로 주고 싶어 하십니다. 하지만 영혼의 유익이 되지 못할 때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그 강청하는 기도가 들어졌을 때 결과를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잖아요. 자기 목적을 이루면 사람들은 어, 원래 세상을 좋아합니다. 세상에 팔려간 그런 어, 아담의 후예이기 때문에 당연히 세상이 즐겁습니다. 거기서 음, 행복을 추구하려고 합니다. 그 행복의 끝은 천국이면 좋겠지만 천국이 아닙니다. 세상을 따라가, 세상을 따라가는 끝은 하나님과 멀어지는 그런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그러니까 응답 안 하실 때는 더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거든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사 장 이 절에서 삼 절까지입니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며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제목은 기도했는데 왜 응답이 없는가 입니다. 내 기도가 연락되지 않을 때 그때가 바로 하나님을 바라볼 때란, 바라볼 때입니다. 어, 내 기준이 무너질 수 있는 어, 이 시간들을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려야 되고 그때 하나님을 주목해야 되는 것입니다. 무응답이야말로 가장 어, 은혜 주시는 부르심의 그런 때입니다. 믿음을 단련시, 단련시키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하심에 나도 하나님 사랑합니다라는 고백을 어, 해보십시오. 하나님 너무 기뻐하십니다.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러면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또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주목하십니다. 그리고 내 길을 인도하리라. 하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십니다. 우리의 기도에 어, 응답하시는 어, 그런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어, 마음으로 중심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어, 사랑해 주시고 또 기뻐하시고 어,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그런 어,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바로 우리의 목자가 되시는 좋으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 말씀 가운데서 또 하나님의 사랑을 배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내 뜻대로 구했던 것 하나님 안 들어주셨어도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찾고 찾는 자가 나를 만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어, 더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마음 주시고 또 그 마음이 표현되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어, 그런 음, 우리의 심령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한 주간의 삶 가운데도 우리 주님 함께해 주시고 주님의 사랑 안에 은혜 안에 음, 머무는 그런 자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